새나라 세우자, 새나라 세우자 채널입니다. 오늘은 새나라 법률체계, 나라 법률 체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의 지도 위에 점을 하나 찍었습니다. 새 질서, 새 나라. 우한폐렴이 3차 대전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정리가 되면 새나라 질서는 개편될 겁니다. 앞으로의 천년, 새나라의 새 질서, 소망이 있는 나라, 희망이 있는 나라, 꿈이 있는 나라, 사랑이 있는 나라. 네. 미국 다음에 패권을 잡을 수 있는 그 새나라, 그 나라를 설계하는 겁니다. 그 체계를 세우는 겁니다. 그 법률을 만드는 겁니다. 이 법률을 가지고 다음에 왕이 앞에서 뚜벅뚜벅 걸어가면 전 세계인들이 따라올 것이다. 인정할 것이다. 네. 세계의 새 질서가 될 것이다. 네. 네. 법을 그냥 다섯 개로 이렇게 좁혔습니다. 너무 많아. 현재 대한민국의 법률이 6,514개. 네, 지금 제가 국회 들어가서 확인을 했습니다. 국민이 모르는 법은 법이 아니다. 국민이 모르는 법은 법이 아니다. 그래서 저는 헌법방송국을 만들자. 헌법신문사를 만들자. 오로지 헌법만을 방송을 해야 한다. 모든 국민이 다 알아야 한다. 새나라는 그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헌법 체계가 너무 많은 법률도 모두 갈아엎고 싸그리 엎어버리고 새로 만들어야 한다. 그러면 첫 번째 형법, 두 번째 민법, 세 번째 책임법, 네 번째 윤리법, 그리고 개별법, 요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법률은, 조문은 알기 쉽게 만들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행위가 얼마짜린 것인가를 형량이 얼마요, 벌금이 얼마요, 예, 이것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현재의 법은, 조문은 두리뭉실 조문입니다. 예. 어떻냐 하면 징역 1년에서 10년, 징역 1년에서 50년, 예를 들어서 벌금이 100만 원에서 뭐 1000만 원까지, 뭐 1000만 원에서 뭐 몇 억까지, 이렇게 두리뭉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을 예, 조문별로 나열해서 행위마다 얼마라는 것을 반드시 알기 쉽게 예, 헌법 조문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형량도 그 다음에 벌금액도 예, 별표 조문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1번 100, 2번 200, 3번 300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고, 그 다음에 100, 200, 300, 400, 500, 뭐 1000, 2000, 3000, 4000, 5000, 예, 1억, 2억, 3억, 4억 뭐 이렇게 예, 조문을 번호를 붙여가지고 딱 예, 표를 만듭니다. 그리고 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과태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예, 법률 조문에 내 행위에 따라서 예, 1행위는 예, 벌금 예, 몇 항 몇 조 100만 원에 예, 그 다음에 플러스 형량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예, 나열을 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네, 책임법, 예, 모든 것은 돈으로 환산을 합니다. 네, 예, 어떠한 양은 어떠한 법은 벌금 얼마, 과태료 얼마, 요것도 차근차근 100, 200, 300, 400, 500, 그 다음에 예, 1억, 2억, 3억, 3억, 1000, 2000, 3000, 4000, 5000 이렇게 모든 것을 나열을 하고 나면 거기서 그것을 갖다 쓰면 돼요. 예, 몇 조 몇 항 얼마, 몇 조 몇 항 징역 몇 년, 몇 조 몇 항, 예, 이렇게 행위 하나하나마다 이 나열을 합니다. 그래서 법조문을 쉽게 만듭니다. 그래서 모든 법은 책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계니까 돈으로 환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돈을 벌금이든 과태료든 그 형량에 합당한 돈을 내면 석방이 되는 겁니다. 감옥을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돈을 못 내면 가서 그 돈의 양만큼 살으면 되는 겁니다. 봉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예, 요렇게 아주 간단하게, 예, 체계적으로 만들자. 예, 형법은 형법, 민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국민들 간에, 예, 우리들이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법률, 이것도 행위마다 얼마, 얼마, 얼마라가 나오면 됩니다. 그렇게 지금 현재 있는 것처럼 두리뭉실 조문은 안 돼요. 탁탁탁 금액이 나와요. 그리고 책임법은, 네, 그러니까 책임보상법입니다. 그러니까 보상법의 금액이 탁탁 정해져야 됩니다. 몇 조 몇 항 얼마, 몇 조 몇 항 얼마, 어떤 행위에 어떤 법률에 어떤 것을 위반했을 땐 얼마, 어떤 것을 했을 땐 얼마, 어떤 것을 얼마, 금액이 딱딱딱 정해져야 돼. 그래야, 예, 국민들이 아는 거예요. 이건 내 행위가 이건 얼마짜리다. 응? 아니면 내가 들어가서 이것을 그 몸으로 떼어야 되겠다. 아니면 내가 벌어서 갚아야 되겠다. 그래서 벌금의 양을 모든 것을 그 책임법에서 금액을 정해놓고, 예, 그렇게, 예, <clears throat> 책임을 지도록 나누면 된다. 그리고 이제 윤리법이 있어야, 윤리법. 윤리법. 윤리는 사람은 사람의 윤리, 기업은 기업의 윤리, 대통령은 대통령의 윤리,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의 윤리, 공무원은 공무원의 윤리. 예. 각자 각 모든 그 단체든지 개체든지 거기에 대한 모든 윤리가 정해집니다.
응? 정의, 윤리. 윤리도 어떤 항목의 윤리를 위반을 했다 라면, 예, 바로 책임법의 그 금액을 갖다가 인용을 하면 됩니다. 책임법 몇 조 몇 항 얼마짜리. 내가 윤리를 어겼어. 책임법 몇 조 몇 항 얼마짜리. 딱 갖다가 딱 갖다가 인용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의 행동 행위마다 금액이 정해져야 되고 형량이 정해져야 되고 벌금이 정해져야 하는 겁니다. 윤리는 개인, 국민의 윤리는 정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기업의 윤리. 윤리는 본인들이 정하라. 나는 어떻게 이 나라를 위해서 하겠다. 어떤 윤리를, 기업 윤리를 하겠다. 본인이 정하고 금액을 정하라. 그래서 예, 기업을 허가를 내줄 때는 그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고 예, 상위와 하위와 예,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도 해가지고 허가를 내주면 됩니다. 대통령의 윤리, 의원의 윤리, 기업의 윤리, 그 다음에 노동자의 윤리. 그래서 그 윤리에 해당하는 위반 사항도 바로 책임법의 금액을 갖다가 인용을 하면 됩니다. 몇 조 몇 항 얼마짜리. 내 기업의 윤리를 내가 저버렸어. 그러면 그것을 딱딱 갖다가 인용을 한다. 아주 알기 쉽게 하자는 거예요. 알기 쉽게. 방대하게 한 6천 몇 개, 지금 현재 6,514개인데 이것을 해놓고선 몰라. 국민도 모르고 거기에 해당하는 자도 모르고 국회의원도 모르고 공무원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그런데 이 국회의원의 논의매라는 그냥 끊임없이 법률은 갖다 또 만들어놔. 어디에 충돌이 되는지도 몰라. 이게 현실이라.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5개로 다 끝내자. 5개로 다. 5개로 다.
개별법, 네, 개별법이 네, 각 항목마다의 기업이면은 무슨 뭐 법이 있죠. 그 다음에 무슨 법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로 갖다가 또 만들고 거기에 행위를 잘못했을 때 뭐 형법에 위반되면 형법에 있는 형량을 갖다가 인용을 하면 된다. 그리고 책임법에 금액으로 환산할 것은 책임법의 금액을 갖다 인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많은 것이 필요가 없다. 어디에 중복되지 않는다. 어디에 충돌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나열했기 때문에 법조문을 이것을 AI 컴퓨터 판사를 인용을 해야 되는 판사를 줘야 되는데 거기다가 집어넣기도 쉽다. 그럼 컴퓨터도 이것을 구별하기도 쉽다. 국민도 알기 쉽고 컴퓨터도 알기 쉽고 모두가 알기 쉽게 모든 것을 다 만들자. 개수를 줄여라. 국민이 모르는 법은 법이 아니다. 알아야 된다. 그래서 법에 대한 것은 다 헌법방송국과 헌법신문사를 만들어서 거기서 그냥 오로지 헌법만을 방송해라. 헌법을 위한 연습곡도 만들어라. 미래를 위한 것도 그러니까 오로지 헌법만을. 그래서 모든 국민이 자기에게 행하는 헌법은 알아야 된다. 알지 못하는 법은 법이 아니다. 국민이 모르는 법은 원천 무효이다. 현재 대한민국 국민 중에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전과자다. 그래서 이 나라는 이제는 갈아엎어야 된다. 망했어. 지금 문재인 일당들이, 공산당 일당들이 지금 사법부, 뭐 경찰, 검찰 모두 다 장악을 해가지고 지네 맘대로 갖다가 막 때리고 그냥 벌금을 내리고 막 감옥에 집어넣는다.
이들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그래서 이들이 망하고 나면, 문재인이 망하고 나면 새로운 나라, 새 질서, 새 법률, 응? 새 법률을 5개로만 만들자. 두리뭉실 헌법은 안 돼. 1년에서 5년, 1년에서 10년, 1억에서 5억, 1000만 원에서 1억, 어? 이거는 쓰레기 판사들한테 갖다가, 아니 그 쓰레기 판사가 때려도 아 그것도 무슨 뭐 대법원 판례? 아유 죽었어 다. 이제 다 죽었다. 새롭게 하자. 새롭게. 새나라 법률체계. 현재의 6,514개의 법률이 있다. 지금 현재 내가 국회 홈페이지 가서 본 내 그 개수야. 그래서 새나라의 법률체계, 형법, 나열, 민법, 책임법, 윤리법, 개별법 5개만 하자. 형법의 형량 1년, 2년, 3년, 6개월, 10년, 무기, 이 표를 만들어 놓고 갖다가 사용을 하면 된다. 어떤 행동에는 징역 1년, 어떤 행동에는 1년, 어떤 행동에는 무기징역, 어떤 행동에는 사형. 몇 조 몇 항, 몇 조 몇 항. 민법도 마찬가지다. 그 표를 만들어. 그 다음에 책임법은 모든 것을 돈으로 환산해서, 그래서 책임법 몇 조 몇 항을 인용, 민법 몇 조 몇 항을 인용, 윤리법 몇 조 몇 항을 인용, 개별법 몇 조 몇 항을 인용. 이러면은 쉽게 되는 거예요. 몇 개의 조문을 안 가지고도 조합해서 모든 법률을 만들 수가 있다. 새나라의 법률 체계, 현재 6,514개에 있는 법률, 국민이 모르는 법률은 법이 아니다. 원천 무효이다. 새나라의 새 법 체계 5개, 5개, 5개로 하죠. 네, 감사합니다. 너도 나도 왕이 되는 새 나라 세우자. 법률 체계, 새나라. 이 내용은 모두 제 생각입니다.